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군이 참다 참다 더 이상 참지 못하겠는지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군의 명예를 훼손하지 말라는 겁니다. 국정원도 역시 마찬가지로 국정원의 명예를 훼손하지 말 것을 강력하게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다시 말하면 뭐 북한의 원점 타격을 했느니 타격을 위한 사전 준비를 했느니 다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저 있지도 않았던 일을 가지고 지금 언론에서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는데 이 언론을 향한 강력한 경고 메시지라고 볼 수 있고요. 또한 이 언론을 사주하고 있는 그런 자들을 향한 강력한 경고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군의 명예를 실추시키면 안 됩니다. 국정원의 명예를 실추시키면 안 됩니다. 군과 지금 국정원은 대한민국을 지키는 근간이 되는 조직들입니다. 이런 조직들의 명예를 훼손할 때 누가 이득을 보는 것입니까? 자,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를 앞두고 북한의 도발을 군이 유도했다. 그래서 명분을 쌓으려 했다. 이런 의혹 제기에 대해서 군은 유감을 표하고 법적 대응 가능성까지 시사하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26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을 중심으로 한 범용현파가 북한 오물풍선이 서울 용산 대통령실 경내에 떨어진 뒤 육군 지상작전사령부 예하 부대에서 수차례 걸쳐 대북 포사격을 준비했다는 언론 보도에 대해 음해성 내용에 대해 강력한 유감을 표한다. 정확한 사실 확인 후 책임 있는 보도를 해주기를 요청한다. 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합참은 예하 부대에서 수차례 걸쳐 발사 직전까지 대북 포사격을 준비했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니다. 군은 적도발에 즉각적으로 대응 사격할 화력 대비 태세를 갖추고 있으며 오물, 쓰레기 풍선 상황에서 합참과 예하 부대는 절차에 따라 상황을 관리해왔다. 특히 김명수 합참의장이 망설이면서 실제 포격으로 이어지지 않은 경우가 허다했다는 내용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 군은 오물, 쓰레기, 풍선 상황에서 실제 포격을 검토한 적이 없다. 일축한 겁니다. 합참은 김 전 장관이 대북 포사격 작전 지휘라인에 강호필 지작사령관을 비롯해 이승호 합참 작전본부장, 안찬명 합참 작전부장, 정상진 합참 합동작전과장으로 이어지는 육사라인을 의도적으로 배치했다는 지적에 대해서도 군의 사조직은 없다. 군 인사는 전문성과 능력을 고려해 시행한다고 알고 있다. 라고 반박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합참에 대해서 또 지금 군에 대해서 국정원에 대해서 김용현 라인이니 또 김용현이 무슨 원점 타격을 하려고 뭐 어떻게 했느니 이 전부 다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이승호 작전본부장이 이른바 북풍작전의 핵심으로 북한 오물풍선에 강경 대응하자고 주장하고 안 작전부장과 정 합동작전과장에게 원점 타격 대응을 교육했다는 데 대해서도 북풍작전은 없었으므로 이 본부장 관련 내용은 사실이 아니다. 그런 일 없다는 겁니다. 합참은 그러면서 지작사령관과 작전본부장 등을 근거 없이 거론하는 것은 심각한 명예훼손이라면서 필요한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며 법적 대응 가능성까지 내비쳤습니다. 적 도발에 대한 대비는 군의 존재 이유이자 가장 기본적인 임무다.
군사 대비태세 차원의 활동을 본래의 취지대로 보도해주면 국민이 안심할 수 있을 것이다. 지금 언론을 향해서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 하지만 이거는 언론뿐만 아니라 언론 뒤에 도사리고 있는 저 적폐 세력에 대해서도 분명히 경고를 보내고 있는 거죠. 이성준 합참 공보실장도 이날 정례 브리핑에서 군은 항상 즉각 대응할 태세가 돼 있고 명령만 내리면 바로 쏠 수 있는데 사격 직전까지 갔다는 의미는 도대체 무엇이냐? 만약 바로 쏴 하면 포진지를 점령하고 포탄도 개봉해서 장전을 하든 대기해야 할 텐데 그런 단계를 가본 적이 없다. 실제 사격을 준비한 적이 없다. 무슨 뭐 사격 직전까지 갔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그러면서 이 실장은 김 의장이 망설이면서 실제 사격으로 이어지지 않았다는 표현은 아주 무책임한 표현이다. 실제 사격할 검토할 상황이 없었는데 의장이 결정을 못해 상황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은 사실 확인조차 제대로 되지 않은 보도다. 즉 합참 의장이 무슨 망설여서 쏘지 않았다. 이건 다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쏠 준비도 되어 있지 않았고 쏠려고도 하지도 않았고 쏠 태세도 되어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앞서 말이죠. 일부 언론이 우리 군이 북한의 국지도발을 유도해 12월 3일 비상계엄의 명분으로 삼으려 한 의혹이 있다. 이런 보도를 했다는 거죠. 지난 10월 북한의 오물풍선이 대통령실 경내에 떨어진 뒤 지작사 예하부대에서 수차례에 걸쳐 발사 직전까지 대북 포사격을 준비한 정황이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이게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무슨 발사 직전까지 무슨 준비를 하느냐 이거죠. 만약에 발사를 하게 되면 그냥 발사하면 되는 건데 무슨 발사 준비가 필요하냐 이 말입니다. 군 당국이 특정 언론 보도와 관련해서 강력한 유감, 정확한 사실 확인, 책임 있는 보도, 아주 무책임한 표현, 심각한 명예훼손, 필요한 조치 검토 등 표현을 동원해가며 반박한 것은 대북 경고 성명에서나 볼 법한 대단히 이례적인 일이다. 다시 말해서 대북 경고하듯이 지금 일부 언론에 대해서 일부 적폐 세력에 대해서 지금 경고를 때리고 있는 겁니다. 강력한 유감이다. 정확한 사실 확인을 하라. 책임 있는 보도를 하라. 아주 무책임한 표현이다. 심각한 명예훼손이다. 필요한 조치를 검토하겠다. 한편 경찰 국가수사본부 특별수사단은 비상계엄 설계자로 노상원 여기 이제 수사하고 있는데 그 수첩에서 어쩌고저쩌고 뭐 온점 타격을 하려고 그랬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걔들의 주장일 뿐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합참뿐만 아니라 국정원도 말이죠. 백령도에서 북오물풍선 드론 격추는 명백한 오보다. 다시 말해서 백령도에서 우리 군이 북한의 오물풍선을 드론으로 격추했다는 얘기는 북오물풍선 드론 격추했다는 얘기는 명백한 오보라고 밝혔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언론들이 하나도 확인 안 하고 이러쿵저러쿵 하면서 뭐 합참 군이 뭘 했네, 또 국정원이 뭘 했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전부 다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얘기하고 나선 겁니다. 지금 합참 군과 그리고 국정원이 지금 아무거나 아무 말 대잔치나 보도하지 말라고 강력한 경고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법적 조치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군을 건드리지 말길 바랍니다. 국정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명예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 어려운 그 훈련을 받아가면서 그 어려운 일을 해가면서 그렇게 견딜 수 있는 이유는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뜨거운 애국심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들을 갖다가 말이죠, 명예를 갖다가 그야말로 땅에 떨어뜨릴 때 국정원의 사기 떨어지고 군의 사기 떨어지고 사기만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들이 과연 이 사기가 떨어졌을 때 이 집단이 어떻게 와야 되고 그 와야 된 집단이 군 명령이라든가 질서 체계가 무너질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정말 가늠하기조차 어렵습니다. 군의 명예를 훼손하지 말라. 옛날에도 고려시대 때 말이죠. 군의 명예를 훼손하다고 정중부의 그 사위라는 놈이 말이죠. 그야말로 군을 갖다가 그야말로 함부로 하다가 그냥 개 작살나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군의 명예를 훼손시키면 안 된다는 얘기를 분명히 하는 겁니다. 자, 군은 명예를 먹고 사는 조직입니다. 그리고 언론도 군에 대해서 보도를 할 때는 확실하게 크로스 체크를 하고 확인된 것만 보도를 해야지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마치 확인 것처럼 보도함으로써 군의 명예를 떨어뜨릴 때 군은 군으로서의 조직이 무너집니다. 조직이 무너지면 관리가 안 됩니다. 근데 군은 무기를 사용하는 폭력 집단입니다. 만약에 그 무기가 국민을 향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합니까? 정말로 군의 명예를 더 이상 실추시키는 일이 없어야 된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확인도 안 하고 마구 써대는 이 언론들도 그야말로 응분의 책임을 질 수도 있다는 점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공유해 주시고요. 댓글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입니다.